전자랜드 입장에서는 정영삼 포웰 선수 득점이 살아나줘야 되고요.
네.
자, 하승진 선수에 맞는 그 포스트에 대한 어떤 그 방안을 가지고요. 그 아마 그 나왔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네. 자, 이제 삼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신명호 선수가 뭐 다행이군요. 다치지 않은 가운데 다시 코트에 복귀를 했습니다. 신명호 다시 인사이드로 연결. 아우, 하승진 가볍게 득점 성공.
이 일 대 일로는 막기 힘들어요.
차바위가 빼줬습니다. 박성진. 오, 하승진이 앞에 나타나니까 다시 뒤쪽으로 정영삼. 신명호가 지금 수비가 좋습니다. 신명호의 반칙. 참 저 신명호 선수는 워낙 신축이 빠르잖아요.
<laughs> 자, 그렇게 그 큰 신장도 아닌데도 불구하고요.
네.
지금 오늘 그 정영삼 선수를 잘 막고 있어요.
우리 이충희 해설위원도 만약 현역이라고 하면은 저런 신명호 선수가 수비하면은 부담스러우시죠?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짜증나죠.
<laughs> 자, 다시 박성진, 김태술 옆에 달고 들어갑니다. 자, 정영삼이 쏩니다. 석점! 정영삼! 자, 정영삼의 석점이 들어가면서 사십오 대 삼십육. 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박성진의 반칙. 박성진 첫 번째 반칙입니다. 김태술이 다시 김효범. 자, 로페스 연결, 하승진. 주태수가 막고 있습니다만 김효범, 어우, 주태수가 지금 인사이드에서 반칙이죠?
그렇죠. 그 포스트에 하승진 선수한테 넣는 사람이요.
네.
공격 슈팅을 쏠 수 있는 선수가 와서 해주면요. 오히려 그 본인의 그 슛 찬스도 많이 나고요. 자, 저렇게 파울이 그 날 수밖에 없어요.
네, 정영삼의 반칙. 인사이드에서도 지금 반칙 장면이 있었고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는 포웰, 박성진 돌파 반대쪽으로, 자, 바운스 패스 연결, 주태수가 가볍게 득점. 슛을 그냥
그렇죠. 아무래도 그 포스트에서는 그 하승진 선수가 강하지만요.
네.
외곽에서는 하승진 선수가 약하거든요. 발이 느리기 때문에요.
네.
자, 그럼 공격에서는 전자랜드에서는 그 하승진을 바깥으로 그 끌어낼 필요가 있어요. 자, 걸렸어요.
자, 김태수, 어, 가로채서 박성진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박성진 오른쪽으로 차바위 레이업 성공. 어, 사십오 대 사십, 다섯 점 차로 추격을 합니다.
자, 분위기를, 분위기를 전자랜드 쪽으로 이제 일단은 가져갔는데요.
네. 자, 지금 이 삼 쿼터 들어서 분위기가 또 확 달라졌습니다. 점수차가 지금 열 점 차에서 다섯 점 차로 금방 좁혀들었거든요.
그렇죠. 그 정영삼 선수의 그 석점이요.
네.
그 분위기를 타는데 그 원동력이 됐어요.
정영삼의 석점, 그리고 차바위와 주태수의 이제 득점이 연이어 나오면서 점수차가 바짝 좁혀졌습니다. 허재 감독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뭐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외곽에서 배터를 하면서.
그냥 와서 얘한테만 집어주려고 하면 내가 그게 패스가 되겠냐고. 아, 디펜스도 어떻게 하는 거야? 정신을 차리라고 좀.
자, 결국 이 하승진을 통한 득점이 살아난다 하더라도 수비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너무 그 넘어와서 공격에 넘어와서 너무 단조롭게 그 하승진 선수만 찾다 보니까요.
네.
나머지 선수들이 그 외곽에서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거에 대한 그 허재 감독의 질책이었어요.
자, 전자랜드의 이제 정영삼 선수의 이제 석점포가 들어갔고, 지금 박성진의 바운스 패스 연결, 그리고 주태수의 득점. 지금 뭐 저런 장면에서는 그냥 주태수가 편안하게 쐈어요. 자, 여기서 가로채기 턴오버가 나왔죠. 가볍게 차바이의 레이업. 연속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가 바짝 좁혀들었습니다. 전자랜드 선수들이 이제 워낙 그 많이 뛰는 선수들이고 조직력이 좋은 팀 아닙니까?
그렇죠. 아주 수비에서 아주 끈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전면에서 지금 수비를 펼치고 있는 전자랜드 신명호 프론트 코트로 천천히 넘어왔습니다. 김효범, 자, 심스, 자, 김태술, 자, 심스의 스크린, 김태술이 수비 한 명 벗겨내고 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저런 걸 참 잘하죠.
아, 그렇죠. 워낙 그 백보드 맞히는 거를 아주 장기로 하고 있어요.
사십칠 대 사십, 일곱 점 차. 포웰이 쏩니다. 포웰! 아, in and out!
자, 아깝네요.
네. 자, 오른쪽에 김효범. 자, 일곱 점 차. 점수가 좀 많이 줄어드는 상황. 신명호.
자, 전자랜드는 그 이렇게 분위기 탈 때요, 수비를 해줘야 돼요.
주태수의 반칙입니다. 아, 주태수도 힘들고 <laughs> 하승진도 힘들어요. 주태수 파울 두 개째.
자, 우리 주태수 선수 오랜만에 코트에 복귀했는데 오늘 어, 하승진 선수 상대로 열심히 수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태수 선수에게도 박수.
주태수도 뭐 최근 출전 기회가 많지 않은데 오늘 하승진을 이제 전담 마크를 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김태술. 지금 골 밑에서 하승진과 주태수의 치열한 자리 다툼이 정말 볼만하네요.
자, 지금은 움직.
아, 이번에는 오펜스 파울 선언됐습니다.
자, 스크린 과정에서 심 선수가 먼저 움직였어요.
네. 심스의 반칙.
심스 첫 번째 반칙입니다. 여기서 스크린 걸어준다는 것이 그냥 밀어붙여버렸어요.
의형만 아픈 것 같아요.
네. 허재 감독이 물끄러미 쳐다봅니다. 자, 박성진이 지금 파울이 많은 김재현을 대신해서 들어와서 뭐 경기를 바꿔주는 좋은 패스, 또 부지런하게 뛰면서 가로채기도 성공을 했고요. 박성진 다시 인사이드로 주태수에게, 주태수 자 빼주지 못합니다. 자, 피봇대는 바로 움직이면 다시 정영삼이 가지고 들어가 흘렸습니다. 박성진 쏩니다. 노골.
아, 길었어요.
일단 시간을 다시 벌었어요. 십사 초로 환원됐습니다. 정영삼, 김태술의 반칙. 파울 두 개째 김태술. 어, 삼 쿼터는 지금 전자랜드가 달라진 건지 전주 케이씨가 약해진 건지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격에서 이제 그 풀면서요.
네.
지금 분위기를 탔어요.
음.
자, 이럴 때 그 이 분위기를 계속 살려가려면요. 자, 약속된 어떤 패턴 플레이를 해가지고 착실하게 득점을 가야 돼요. 여기서 또 분위기 탔다고 일 대일 해가지고 다 보면요. 난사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오, 성공! 박성진의 득점 성공. 김태술을 불러들여 박경상을 투입한 전주 케이씨씨. 점수차는 지금 다섯 점 차. 다시 바짝 줄어들었습니다. 신명호. 자, 정면에서 박경상이 왼쪽으로 연결. 김효범 쐈습니다. 석점 노골. 리바운드는 포웰. 자, 이런 상황에서 볼이 빠르게 전개되면 좋은데 박성진은 이제 들어왔죠.
그렇죠? 자, 안 될 때는 아, 착실하게 그 약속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네. 박성진. 자, 주태수. 자, 길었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리바운드 신명호. 김효범. 자, 전주 케이씨씨 김효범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자, 사십구 대 사십이. 다시 점수차가 조금씩 벌어집니다. 인천 전자랜드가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다섯 점 차에서 더 좁히지는 못하고 지금 일곱 점 차로 또 벌어졌어요.
그렇죠. 그 전에 그 주태 선수의 그 슛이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
네.
조금 자제했으면 바로 역습에서 득점하고 또 연결됐지 않습니까?
뛰어! 앞에 뛰어! 하승이 되면 뛰라고 자꾸.
유도훈 감독에게 들어볼까요?
그래서 네가 좀 앞섰다 싶으면 잘 쓰면 주는 거야. made no made 빨리 밀으라고. 어? 그다음에 네가 뛰었 다음에 여 얘를 이용해서 스크린에서 나와서 바로 할 수 있는 거 하란 말이야. 그러다 안 됐을 때 마지막으로 얘 사이드로 one and one 시켜버리라고. 근데 지금 자꾸 얘 사이드에서만 이 대 하려고 하면 안 되잖아 지금. 어? 뭔 얘기인지 알겠지? 자, 잘 쓰라는 건 그 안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잘 자신 있게 잘 던져. 그다음에 요번에 offense 저거 한번 해. 에이.
One, one을 해서 태수 이걸 때 잘 봐. 걸으라고 정확히. 저기 맞는 신명호 안 맞는 애가 걸어. 그때 이거 만약 가는데 얘가 만약 얘가 이걸 help하면 코엘이 이걸 걸어버려 그냥. 이참마. 어 아니면 네가 찬스면 야 성진아 저 길게 가갖고 여기 여기.
네. 아, 이 시간 정해진 시간에 정말 많은 얘기를 하네요.
그렇죠. 어쨌든 그 약속된 패턴이에요. 나중에 그 해결하는 거는 정영삼이에요.
네.
자, 수비에서는 이제 수비에서 이제 공격을 빨리 전환을 해라. 자, 리-, 어, 골을 먹던 리바운드 잡던 아무래도 하승진 선수가 발이 느리기 때문에 주태수 선수 보고 앞선에 달려주려는 속공에 가담하라는 그런 그 주문을 했어요.
네. 앞서서도 사실은 그 리바운드를 해내고 난 이후에 이제 포웰 선수의 볼이 프론트 코트로 빠르게 전개가 안 되면서 결국은 그 set down, set이 된 상황에서 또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이 좀, 좀 매끄럽지가 못했어요.
네. 자, 박경상 선수의 반칙, 박경상 첫 번째 반칙입니다. 사십구 대 사십일, 일곱 점 차, 뒤져 있는 인천 전자랜드. 자, 삼 쿼터는 육 분 구 초가 남아있습니다. 주태수 다시 박성진. 자, 지역 방어를 이제 깨기 위해서는 박경상. 자, 손 맞고 흐른 볼. 포웰 오 초 사 초 던집니다. 자, 노골 리바운드 주태수가 쳐냈습니다.
짧아요.
하지만 자, 신명호, 박경상. 자, 로우 포스트에 지금 선수들이 많죠. 신명호 다시 빼줬습니다. 자, 왼쪽으로 김효범.
아, 또 실수.
아, 네.
이 반대쪽을 봐줬어야 돼요. 자, 반대쪽에 신명호 선수가 완전히 비어 있었는데요.
또 턴오버가 나왔어요. 중요할 때 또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더 달아날 수 있을 때 달아나지 못하고 있는 전주 케이씨씨. 포웰. 자, 심스와 대결. 아, 심스가 또 손을 쳤습니다. 네. 드숀 심스의 두 번째 파울. 지금 전주 케이씨씨는 팀 파울에 걸려있는 상황. 자, free throw two shot 기회를 얻고 있는 리카르도 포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외곽보다는 많이 돌파를 하면서 파울을 유-, 어, 유도하면서요. 워낙 그 전, 아, 전자랜드가 그 자유투가 좋기 때문에요.
네.
아, 쉬운 득점으로 따라갈 필요가 있어요.
자유투와 외곽에서는 상당히 좋은 전자랜드인데요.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리카르도 포웰.
자, 포엘 선수 오늘 십 득점에 일곱 개의 리바운드, 어시스트 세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도 들어갔습니다. 십일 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리카르도 포엘, 사십구 대 사십사입니다. 신명호, 자, 로브 패스 연결합니다만 이번엔 주태수의 반칙.
자, 반칙이에요. 자, 저렇게 몸싸움에서 뒤에서 쓰면요, 득점 아니면 파울밖에 안 나요. 오히려 그 오버가 아니라 앞으로 수비를 했으면은 더 좋을 텐데요.
음, 이렇게 이제 키가 큰, 뭐 신장에서 뭐 절대 우위에 있는 하승진을 상대로 저렇게 뒤에서 플레이하다 보니까 자꾸 파울이 납니다. 자, 좌측 코너 석점. 자, 아, 이번에는
자, 지금 심스 선수가 마지막에 단 것 같은데요.
심스와 박성진 같이 떴는데, 네,
자, 지금 이제 비디오 판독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 저희도 중계석에 봤는데 정확하게 보기 좀 쉽지 않았는데요. 방향만 봤을 때는 심스 맞고 나온 것처럼 보이기도 했거든요.
<laughs> 자, 이제 바뀐 게요.
네,
이제는 이제 시-, 심판이 언제든지 그 비디오 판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마지막에는 그러네요.
자, 지금 애매하네요.
박성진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멈춰놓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최종적으로 박성진 선수의, 어, 터치아웃으로 이제 선언했네요.
네,
아, 아니네요.
네, 심스의 최종 터치로 판정이 됐군요.
자, 심스 선수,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laughs> 비디오 판독을 하고 난 이후에 콜을 또 정확하게 좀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면서 약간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됐습니다. 네,
자, 심스 선수가 쳐낸 건 맞아요. 맞는데 그 와중에 박성진 선수의 그 닿냐 안 닿냐 그 부분이었거든요.
마지막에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안 닿았다고 이제 판, 어, 판명이 났네요.
자, 사십구 대 사십사 다시 경기가 재개됐습니다. 박성진, 아, 트래블링이 선언됐어요.
자, 트래블링. <laughs>
아, 이거 어렵게 비디오 판독까지 해서 볼 소유권을 가져왔는데 중요할 때 또 트래블링이 나왔습니다.
그쵸.
지금 박성진 선수는
자, 자꾸 주는 과정에서 발을 끌었어요. 둘, 셋. <laughs> 세 발을 주네.
아, 심판이 바로 앞에서 봤는데요. 하승진이 넘어지면서 패스, 다시 김지후.
오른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신명호가 쏩니다.
자, 들어갔어요.
석점! 이 신명호가 이렇게 들어가면 전자랜드는 참 머리가 복잡해지죠.
자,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에서 그 석점 넣어줬네요.
네, 오십이 대 사십사. 포웰, 차바위. 자, 레이업 성공! 에이펙스가 나왔네요.
자, 지금 차바위 사이가 자기 득점보다는 들어오는 그 주태 선수 잘 받았어요.
김태술 베이스라인 돌파. 김주가 빼줬습니다. 신명호 오른쪽으로 연결, 심스. 자, 넣어주질 못합니다. 자, 심스가 오른쪽으로 연결, 김태술. 자, 그냥 쏩니다.
백보드, 아, 그냥 쏘죠.
노골 리바운드. 포웰 맞고 나갑니다. 자, 이현호 선수를 정병국과 함께 또 교체 투입을 합니다. 정영삼, 주태수를 불러들이는 인천 전자랜드. 그리고 전주 케이씨씨도 지금 윌커슨 선수가 들어왔어요. 자, 하승진 선수를 불러들였습니다.
자, 하, 그렇죠. 자, 하승진 선수를 빼줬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윌큰 선수가 득점이 나와야 돼요.
네, 김지우 쐈습니다. 석점 노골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자, 포웰 볼 소유를 확실히 가져갑니다. 정병국 정면에서 다시 박성진. 이현호가 스크린 걸어주고 박성진이 오른쪽으로 연결, 차바위 바운스 패스 연결.
자, 포웰을 공격시켜줘야 돼요.
포웰 윌커슨과의 대결 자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저게 전면 특허인데 안 들어갔어요. 신명호. 자, 김태술. 오, 다시 턴오버.
아,
이거는 덩크!
나왔어요.
덩크. 오십이 대 사십팔. 다시 넉점차.
그렇죠. 앞선에서 실책이 나오면 여지없이 그 속공하고 득점하고 연결이 돼요.
다시 지금 넉점차까지 추격을 허용한 전주 케이씨씨. 김지우 들어갈 때 정병국 선수의 반칙.
자, 지금은 정병국 선수가 이 파울을 해서는 안 돼요.
네, 양팀 모두 팀 파울에 걸려있는 상황.
그렇죠?
자, 여기서 지금 턴오버가 나왔고 가볍게 two-hand 덩크. 리카르도 포웰. 김지우의 첫 번째 사이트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양팀 모두 팀 파울에 걸려있는 상황. 자유투든 뭐든 지금 전주 케이씨씨는 달아날 수 있으면 좀 멀리 달아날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죠.
자, 오늘 두 번째 사이트 들어가면서 사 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김지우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금 전주 케이씨씨는 이제 득점 부분에서 지금 주춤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자, 적지 않은 전주 케이씨씨 팬들이 지금 삼산 월드체육관을 찾았습니다. 박성진. 자, 오늘 뭐 이 쿼터 이 활약이 상당히 좋은 박성진. 포웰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골밑슛 성공.
자, 저럴 수밖에 없어요.
네.
반칙이 세 개 있는데.
파울 지금 세 개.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운 아, 윌커슨으로서는 이제 포웰을 막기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자, 거기다가 이제, 어, 팀 반칙이지 않습니까?
네. 오십삼 대 오십이 됐습니다. 자, 석점 차. 자, 오늘 지금 점수 벌어, 벌어지고 난 이후 가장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윌커슨. 자, 윌커슨이 지금 삼 초 남았습니다. 이 초 시간 몰라요.
자, 지금 오 초 걸렸어요.
네.
골대를 포스트, 골대를 등지고 오 초 이상
오 초 violation이 걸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전자랜드에서는 또 포웰 선수의 또 공격을 더 시킬 것 같은데요.
오십삼 대 오십. 자, 이번 공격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전자랜드. 박성진. 자, 인사이드로 이현우 손 맞고, 자, 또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아니에요.
자, 신명호가 김태술에게, 김태술 다시 외곽에서 자리 잡고 쏩니다.
석점. 자, 이게 실책이 이렇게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들어갔어요. 정희재.
자, 실책 하나에 석점을 더 맞고요.
네, 아, 지금 라인을 밟았네요.
아, 아, 이 점이네요.
두 점 수치됐네요. 오십오 대 오십. 다섯 점 차. 박성진. 자, 차바위 석점 노골. 다시 리바운드는 전자랜드. 자, 오른쪽 포웰. 어, 윌커슨이 이제 two hand 덩크.
뚫렸어요.
지금 윌커슨이 그냥 넋 놓고 보고 있었어요.
그렇죠. 자, 이 분위기에 윌커슨도 막 흔들리네요.
네. 어, 지금 분위기가 자, 인천 전자랜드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가는 느낌. 앞서고 있는 전주로서는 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윌커슨 돌아섰을 때 이번엔 포웰의 반칙. 포웰, 자, 파울 두 개째. 오늘 이 볼까요? <laughs> 윌커슨이 완전히 포웰을 놓쳤어요.
그렇죠. 순간적으로, 그렇죠. 심판하고 항의하는 과정에서 놓쳤어요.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 삼 쿼터에만 뭐 덩크 두 개, 아주 멋진 two-hand 덩크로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는 자, 리카르도 포웰. 전주 케이씨씨 윌커슨 선수의 첫 번째 자유투. 어, 지금 그 윌커슨 선수가 조금 흥분했어요. 자, 오늘 십삼 득점. 두 번째는 실패합니다. 오십육 대 오십이. 자, 넉점 차. 자, 맹추격을 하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포웰. 자, 그대로 슛.
자, 끌고 들어가죠.
다시 포웰. 골 밑에서 윌커슨 앞에 다시 한번 노골. 리바운드는 윌커슨입니다.
윌커슨 직접 어, 노골 골밑슛.
자, 득점의 욕심이에요. 자, 지금은 윌커슨 선수의 개인의 그 득점의 욕심이에요. 앞에 줬어야 돼요.
지금 정희재가 따라붙어서 follow-up으로 마무리하지 않았더라면은 또 공격권을 넘겨줄 뻔했어요.
그렇죠?
윌커슨이 많이 흥분했습니다. 정병국 공격 제한 시간 칠 초 남아있습니다.
자, 석점 조심해야 돼요.
빼줍니다. 박성진 쏩니다. 노골이에요. 자, 길게 오, 네. 지금 그 shot clock과 이제 game clock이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 아, 네, shot clock이 걸리면서 이제 그 이 쿼터 종료 버저 소리가 약간 들리면서 선수를 좀 착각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